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주제를 가져왔습니다. 수십억 년 전 화성의 대기, 그 중에서도 사라진 대기가 어디로 갔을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? 화성 대기의 실종 미스터리가 최근 놀라운 연구로 새로운 단서를 얻었습니다. 대기가 단순히 우주로 날아간 것이 아니라 화성 지표면의 점토 속에 저장돼 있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. 그 이야기를 지금 바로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과거 화성의 모습을 상상해볼까요? 수십억 년 전 화성에는 물이 흘렀다는 증거가 있습니다. 이때 화성은 지구처럼 물이 얼지 않도록 두꺼운 대기로 둘러싸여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. 이 두꺼운 대기는 대부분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졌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흘러 화성 표면의 물은 사라졌고 대기도 거의 없어졌죠. 그렇다면 이 막대한 이산화탄소는 어디로 사라졌을까요? 미국 MIT 연구팀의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화성의 대기 중 80%에 달하는 이산화탄소가 화성 표면의 점토에 갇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이 이산화탄소가 어떻게 점토 속에 갇히게 됐을까요? 연구팀은 녹점토라는 특수한 광물에 주목했습니다. 지구에서도 이 녹점토는 대기 중 탄소를 포집하고 오랜 시간 동안 저장하는 역할을 해왔는데요. 우연히 발견된 사실에 따르면 화성 표면 역시 녹점토로 덮여 있다는 것입니다. 연구자들은 이 녹점토가 지구와 비슷한 방식으로 화성의 이산화탄소를 포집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. 화성에 물이 존재했던 초기 10억 년 동안 물과 함께 이산화탄소가 암석 속으로 흘러내리며 메탄으로 변환됐고, 그 메탄은 녹점토 속에 갇히는 느린 연쇄 반응이 일어났을 수 있다고 합니다. 화성에서 발생한 이 독특한 화학 반응 덕분에 수십억 년 전 화성 대기의 대부분이 점토 속에 갇힌 채 남아있다는 것이죠. 지구와 화성의 차이점도 흥미롭습니다. 지구의 녹점토는 대륙판의 이동과 맨틀 활동으로 형성되지만 화성에서는 이런 지각 활동이 없었습니다. 대신 연구팀은 화성의 철이 풍부한 암석이 물에 노출되면서 일어난 산화 반응으로 이 독특한 화학적 변화가 시작됐을 것이라고 설명합니다. 이 연구는 단지 과거 화성의 비밀을 푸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. 제고추 교수는 화성의 점토 속에 저장된 탄소가 미래에는 화성 탐사에 실질적으로 이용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이를 회수해 우주선의 추진제로 사용하거나 다른 용도로 활용할 가능성도 있다고 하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? 화성대기의 실종 미스터리, 이제 그 비밀이 풀릴 날도 머지않았습니다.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우주 이야기를 가져오겠습니다.